네, 안녕하십니까. 예, 하수바둑 인사드립니다. 네. <laughs> 오늘은 이제 저 뭐 하수바둑 소개 전에 조금 그 어떤 한 분을 조금 얘기하고 싶네요. 예. 저는 광주, 전라남도 광주에 있는 조선대학교 부속고등학교 출신입니다. 예. 제 4년 후배 정도 되실 거예요, 그분이. 근데 4년 후배니까 뭐 학교는 같이 안 다녔죠, 그죠? 예, 근데 제가 이제 뭐 여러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하다 보면은 어떤 모임이든 뭐 막 이런 동창회 뭐 막 이런 데를 참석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이제 그분의 소식을 제가 접했죠. 그분은 누구냐 하면은 덕현 스님입니다. 에, 유튜브 같은 데서 한번 덕현 스님 검색하시면은 그분의 법문을 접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제가 조대부고의 27회입니다. 근데 그 덕현 스님은 조대부고 31회이십니다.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고교 시절에 전교 1, 2등을 했던 약간 범생이과, 그 다음에 또 약간 뭐 수재로 알고 있습니다. 그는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그때 공부를 잘하고 그러면은요, 문과는 법대를 갔고요, 이과는 의대를 갔어요. 하여튼 뭐 그 시절에 그랬습니다. 공부 잘해가지고 뭐 딱 성적으로 딱 나오잖아요. 내 점수 때문에 어디를 가는데 갖고 이제 자기의 이상과 뜻과 이런 거하고 상관없이 학교를, 대학을 진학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내 점수는 이 점수니까 여기를 가야 해 하면서.
얼마나 바보 같고 무모한 짓입니까? 이 세상에 태어나서 내가 하고 싶은 게 뭔지도 깨우치지 못하고 그냥 어떤 성적순으로 대학을 가는 거예요. 내가 왜 법대를 가야 되는지, 아니면 내가 왜 의과대학을 왜 가야 되는지도 모르고 성적순으로 <laughs> 가는 거예요. 아, 그때는 그랬어요. 요즘은 어떤지 모르겠네요. 덕현 스님은 조대부고에서 전교 1, 2등을 뭐 하여튼 뭐 그 정도 했겠죠. 그러니까 서울대학교 법과대학을 진학을 했겠죠. 아니, 서울대 법과대학을 가려면 이제 옛날에 그 명문 고등학교 있을 때는요, 뭐 전교 한 뭐 20등, 30등 해도 막 서울대 법대 가고 그랬어요. 근데 이제 평균화가 된 이후에는 그 평균화 학교에서 1, 2등 못 다투면 서울대 법대는 좀 꿈꾸기가 어렵지요. 아, 그랬습니다. 아무튼 서울대 법대를 가고 이분이 출가를 하셨습니다. 저도 제가 비록 그분의 뭐 4년 선배지만은 저도 당시에 법대를 다니다 보니까 그 순천의 송광사에서 <laughs> 그러잖아요. 대학 다닐 때 긴 방학, 여름방학, 겨울방학 한 3개월 막 가까이 돼요. 겨울방학은. 그러면 이제 절로 뭐 공부하러 간다고 가잖아요. 저는 순천 송광사 가가지고 또 가면은 또 참 그 막 그림 그리러 오는 그 화가들이 좀 많아요. 화가 지망생들이. 막 눈이 탁 내리는 설경을 그 막 그리고 또 우리는 또 나름대로 고시 공부한다고 폼 잡고 그러다가 탁 그림 그리는 사람한테 가가지고 <laughs> 아유 좀 일 끝나면 여기 나 암자에 있는데 거기 가서 뭐라도 사다가 술이라도 한 잔 먹고 대화나 나눕시다. <laughs> 막 그런 청춘이 있었어요. 예.
그때 순천 송광사의 암자에서 도를 닦고 <laughs> 있으신 분이 법정 스님이셨어요. 법정 스님. 그래갖고 딱 뭐 나름대로 고시공부한다고 이제 새벽이 딱 되면 그분은 암자에서 계속 수행하시는 분이잖아요. 그러면은 스님 오늘 한 말씀 해주십시오. 막 그러면은 답을 해주십니다. 뭐 예를 들어서 뭐 네가 갖고자 하는 모든 걸 다 버려라. 그러면 행복이 오고 평화가 온다. 막 이런 말씀을 막 해주셔요. 근데 그때 당시에는 아이 뭐 아무나 아는 소리 같아. 아, 그 소리 나도 하겠다. 거기서 이제 그 목탁 두드리면서 그 진리를 깨우치는 도장이죠, 거기가. 어찌됐건 이 덕현 스님은 거기서 <laughs> 고시공부 때려치고 출가를, 아니 당장은 하지 않았어요. 그러다가 막 대학도 막 조금 다니고 막 중간에 막 그 법정 스님, 아니 그 덕현 스님 약간 좌파입니다. 아니 아니 요즘은 커밍아웃 하시더라고 그분이. 저는 좌파도 아니고 우파도 아닌 합리적으로 사람이 살면서 뭐 이런 거 뭐 이렇게 지금 얘기를 뭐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분은 약간의 좌파적인 그런 스님이세요. 그래서 한간에서 뭐 스님께서 왜 정치에 관여를 하십니까? 라는 이제 질문에 대해서도 이제 그분 나름대로 논리가 있죠. 어, 그런 논리로 답변을 하시더라고요. 저는 좌파 우파가 아니고 어떤 그 뭐죠? 아, 세상이 다 평화로운 그걸 뭐라고 하나요? 아, 무아지경 뭐 이런 거 나도 알고요.
하여튼 덕현 스님을 한번 소개를 했습니다. 아, 지금은 그 길상사 아시죠? 법정 스님을 모시는 그런 절간입니다. 근데 이제 주지 스님 하시다가 지금은 이제 어떤 경상도 어디 뭐 산골짜기 어떤 뭐 봉화림이라고 거기서 이제 수행을 하고 계시더라고요. 아무튼 뭐 그런 소개하게 돼서, 예, 하여튼 뭐 참 말 맞아요. 뭐 시간 되면 한번 거기 한번 가서 덕현 스님의 어떤 법문이 됐든 그거 한번을 조금 뭐 가르침이면 가르침이고요. 한번 듣고 싶습니다. 네. 아유, 갑자기 이 하수바둑이에요. 잠깐만, 네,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아, 그저께는 또 뭐 반집회를 당했어. 네? 서버 접속이 안 된다. 와, 반집회 당하니까 막 진짜 그거 열받대요. 근데 프로 기사님들은 반집회 당하면 얼마나 열받을까. 야, 어? 나는 뭐 프로도 아니고. 제가 100 잡고 24집 반승한 대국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. 자꾸 말씀 올리지만, 야, 너 같은 쓰레기 하수바둑을 왜 소개하냐. 여기저기 유튜브나 뭐 이런 데 가면은 막 고수들의 바둑이 천지박갈인데, 그러면은 당신은 왜 거기서 못 두는 거예요? 그 고수들 얘기만 듣는다고 내 기력이 향상돼? 안 되거든. 내가 상급자라고 하기 위해서는 먼저 나 같은 하수를 꺾어야지. 그지? 뭐 하수도 못 꺾으면서 왜 고수 흉내 내고 있어? 에?
아니, 이제 고수를 향한 그 집념이나 그 노력은 제가 높이 사지요. 근데 자기가 두는 수가, 그러니까 가장 우리가 큰 실수하는 게, 아니, 바둑에 처음부터 얘기하면 그거예요. 아생, 연후, 살타. 나를 먼저 돌보면서 상대를 공격을 해야지요. 막 무차별적으로 막 무찌르자 오랑캐 막 하는 식으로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. 자기 약점은 뭐 신경도 안 써요. 그게 하나 조화인 것 같아요. 내 약점이 어디 있으면 돌보면서 상대를 공격을 하더라도 나부터 먼저 튼튼하게 해놓고 상대를 좀 괴롭히는, 좀 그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. 하여튼 하수바둑이지만 한번 소개 좀 하겠습니다. 아유, 또 초점도 안 맞다. 그러니까 이러는 거는 카메라 또 떨어져요. 이렇게 하면은 딱 맞죠? 결과는 이렇습니다. 한번 결과부터 한번 보고 갑시다. 제가 100을 잡았는데요. 100이 23집 율이 나옵니다. 이건 제가 100입니다. 처음부터 갈게요. 네, 흑이 중간에 좀 무리수를 많이 뒀어요. 제가 100이에요. 근데 뭐 이런 바둑을 두고 나면 조금 슬퍼요. 왜 슬프냐? 내 약점만 상대는 보이는 거야. 자기 약점은 전혀 돌보지 않고. 뭐 좋습니다. 한번 가볼게요. 별로 뭐 딱히 설명, 이 형국은 뭐 무조건 뭐 호불호가 있겠죠. 별로 뭐 아, 뭐 이런 거 뭐 설명할 필요 있나요? 여기 제가 제낀 건 좌변에 내가 침투를 안 하겠다는 뜻입니다. 좌변을 내가 침투를 하려고 생각하면 이 제끼는 것은 악수라고 고수님들이 얘기하더라고요. 아, 얘가 안 하겠다. 너 먹어! 네 집이야! 인정해준다. 이런 뜻이. 응? 잠깐만. 아, 이걸 내가 대국 신청을 거절을 해놓고 이걸 눌러야 되는데, 아, 이거. 아, 맞네. 갖고 뭐, 아, 이거. 아, 이런 뜻이에요. 제가 좌변 침투 안 할게. 이걸 선언한 거예요. 어. 글쎄요. 대세점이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? 바둑이, 자, 여기서 우리는 어디를 둬야 될까요? 제가 방금 이렇게 둔 건 제 생각은 대세점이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. 왜냐하면, 자, 아이고, 여기 아니. 내가 뭐 다른데 뭐 이런 데를 뭐 지켰다 했을 때 흑이 먼저 뭐, 아, 뭐 이렇게 오나요? 그러면은 좌상의 흑집을 굉장히 키우면서 우상의 백진영을 약간 좀 좁히는 효과가 있지 않습니까? 예. 요런 게 대세점이다. 예? 반면에 흑이 막 이렇게 왔을 아니 지금 뭐 백이 뭐 이런 데를 뭐 했을 때 흑이 이 자리를 오면은 얼마나 흑 모양이 그, 반대네. 아까 이건 얘기했구나. 반면에 백이 이 자리를 딱 오면은 흑 모양을 찌그러뜨리면서 우상으로다가 모양이 굉장히 커지잖아요. 그럼 뭐 흑이 이걸 못 참았고 이렇게 오더라도 뭐 뭐 아니 뭐 이럴 때는 뭐 조용히 뭐 지키고 뭐 또 흙이 뭐 벌리고 할 때 막 이런 데 막 이렇게 하더라고. 흙을 납작하게 할 수 있는, 에? 그런 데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예. 아, 이렇게 전개되면 그래도 <laughs> 형세는 또 흑이 유리로 나오네. 에이, 뭐 아무튼 됐습니다. 그래서 저는 여기를 대세점이라고 생각했습니다. 네, 빨리 가. 네. 바둑은 사실 뭐 큰, 그 초반에 포석, 그 다음에 방금 말씀 올렸던 대세점, 그 다음에 수읽기 이제, 그 다음에 막 수사 뭐 이렇게 하는 거죠. 이건 뭐 제가 봤을 때는 별로 뭐 서로가 공배를 지금 두고 있는 거예요. 흙이 이렇게 쭉 이게 세력입니까? 예? 여기 백이 다 포진해 있는데 백도 저도 마찬가지로 여기는 계속 서로가 공배만 두고 있는 거예요. 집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는 <laughs> 집 짓는 것도 아니고 뭐 아유 여기 이제 뭐 이 정도까지 백이 뚫고 나왔으면은 흑은 백을 잡는 걸 포기를 했어야 돼요. 그럼 끝까지 이렇게 이제 물고 늘어지는 게 우리 하수들의 습성인데, 자기 약점은 뭐 전혀 안 둘러보는 거죠. 그렇게 해서 좌변의 흑이 죽었어요. 그러면은 뭡니까? 뭐 게임 끝난 거 아닙니까? 사실은 여기서 사실 게임 끝난 거예요. 물론 이제 우변에서 해볼 때는 많지만 이 흑이 이게 뭡니까? 예? 약간 저도 뭐 집이 없어갖고 수상전은 있습니다만은 뭐 유가 무가도 수가 너무 많으면 이제 좌에서 흑은 한 집은 만들었잖아요. 근데 백은 한 집도 없거든요. 그렇지만 수가 너무 열려있기 때문에 이건 흑이 안 됩니다. 뭐 지는 한 집이 있다 이런 뜻인데, 자하에서 한 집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유가 무가 이것은요 수가 서로 촘촘하게 있을 때 얘기입니다. 이렇게 지금 저는 막 수가 널려 있고 흑은 뭐 하나 둘 셋 한 네 수밖에 안 되잖아요. 근데 흑이 나를 죽여오려면은 몇 수입니까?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한, 모르겠어요. 여덟, 아홉 수는 될 것 같아요. 이건 유가무가 아니에요. 착각을 하신 것 같은데. 아니라고. 아무리 뭐 좀이라도. 저는 하수다 보니까 수가 내가 한 수 빠르다 이럴 때까지도 가일수합니다. 두 수, 세 수까지. 내가 세 수 이상은 내가 빠르다 그러면 내가 손을 놔요. 뭐 이렇게 되면 이제 우변에서의 이제 전투로 이제 승부가 갈리겠죠. 제가 100인데요. 제가 33집 유리 나옵니다. 예. 여기서부터 이제 또 새로운 싸움이 좀, 나는 이제 아무래도 굉장한 유리를 갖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? 조금 소극적으로 약한 뭐 문제 안 발생하는 수준으로, 그러면서 내 집 지키는 수준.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부터는 굉장히 이제 평범히보다는 완전히 보수주의 지키는 바도. 흑한테 큰 집 안 내주고 내 백이 또 어디서 안 뒤지고, 야 여기 우상 저거 흑 살려줘도 상관없어요. 전혀 상관없어요. 아, 살려줬어요. 사세요. 제가 이겼습니다. 이런 뜻입니다. 사실은. 봐보세요. 제가 반면 100인데 38집 유리 나옵니다.
그럼 내가 여기서 뭐 싸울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? 예. 그죠? 아이고 뭐 드세요. 아, 게임 끝났는데 뭐. 게임 끝났거든요. 집에 가서 그냥 우리 저 어렸을 때 나이트장 가면은 지금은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, 다음에 다시 만나요. 헤어지는 마음이야 아프겠지만 다음에 또 만나요. 아, 그러니까 아이고 참 왜 이러세요, 흥님아. 게임 끝났거든요. 예. 아따 뭐 집 많이 만드셨네요. 지금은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. 그러니까 뭐 이런 거예요. 뭐 할 것도 없어요. 뭐 싸울 이유도 없고요. 다 물러서. 아니 제가 중간에 형세 분석 못하지만은 아, 이 정도는 아유 내가 이겼습니다. 괜찮겠습니까? 돌을 그만 거두시지요. 뭐 이런 바둑이겠죠. 참 맞아요. 이런 경우는 진짜 의미가 없어요. 의미 없는 바둑이죠. 뭐 그렇잖아요. 의미 없는 바둑입니다. 솔직히 말해서 승부는 이미 끝났어요. 여기서도 뭐 형세 분석 한번 해보면 아, 100이 반면 18집 유리 정도밖에 안 나오네. 어찌됐건 이겼다 해서 그냥 계속 분란을 만들지 말자 해서 이제 묶어서 받은 거예요. 예. 아니 딱 보면 더 이상 뭐 흑이든 백이든 더 둘 데가 없잖아요. 안 그렇습니까? 아, 이건 뭐 여기서 끝났네. 갖고 형세 분석하면은 제가 반면으로 100 잡았는데 23집 유리 나옵니다. 예, 이미 끝난 바둑이었어요. 예.
이 결과를 떠나서 참 뭐 하수가 뭐 바둑을 뭐 총평할 필요까지 있겠습니까? 좌하에서 이미 게임은 끝난 거예요. 나머지는 이제 닐리리야 닐리리야 <laughs> 이제 계속 눕고 받다 보면은 또 역전이 될 수도 있어요, 사실은. 예. 이상 하수바둑 들어가겠습니다.